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그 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을 때, 같이 읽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우리 며칠 동안 보신 것처럼 사도 베드로는 고난과 이 거짓 교사를 만난 성도들에 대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안타까운 마음이 또 특별히 담겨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일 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는 이제 편하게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성경 저자들이 이 표현을 쓸 때는 특별한 마음과 의미와 그런 문맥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처럼 잘 쓰지 않는다는 거지요. 어, 우리 사랑의 사도라고 별명을 갖고 있는 사도 요한 있지 않습니까? 요한. 요한이 쓴 서신, 어, 그 성경이 다섯 권이죠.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요한 일, 이, 삼 서. 이 다섯 권에서 어, 사랑의 사도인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자들 아홉 번을 말을 합니다. 근데 단 두 권을 쓴 이 베드로의 전후서에는 무려 여섯 번이나 나오죠. 이 어느 정도 비율로 많이 쓰는 거냐면 사실 다 따져보면 사도 바울보다도 많이 쓰고요. 이 요한보다도 더 많이 씁니다. 사도 요한하고 비교하면 사도 요한이 쓴 다섯 권 천사백십육 구절, 그 중에 아홉 번, 사도, 아니, 베드로가 쓴 거 백육십육 구절인데 여섯 번, 비율상으로 여섯 배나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표현적으로 볼 때 베드로가 그 공동체를 향하여 표현하는 게 훨씬 더 강렬하고 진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 곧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 마지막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지 그 성도들을 향하여 그 애달는 마음을 담아서 유언처럼 간곡히 부탁하고 권면하고 이 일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마치 이게 병에 걸려서 이제 떠날 날이 얼마 안 된 것을 알고 있는 이제 부모가 어린 아이를 계속 불러오는 거예요. 불러와서 옆에 좀 앉아보라고. 어, 엄마가 아빠가 어, 요거 얘기한 거 잊지 말아야 된다. 너 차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부터 해서 꼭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간곡히 상기시켜주고 부탁하는, 일깨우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이 베드로의 유언 같은 부탁이 뭡니까? 우리 일, 이, 삼 절을 잘 보세요. 일 절 끝에 보면 이 두 편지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려고 나 쓴다. 이거 잊지 말아라. 이 절 끝에도 보세요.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삼 절도 보세요. 먼저 이것을 알지니. 이 세 구절에도 계속 사랑하는 자들아 해놓고서 이거 잊지 말아라. 기억해야 된다. 나 떠나는데 꼭 기억해라. 다시 천국에서 만날 때까지 이 죄악 세상에 살면서 넘어가지 말고 영혼 뺏기지 말고 기억하고 살아라. 아시는 것처럼 사도 베드로는 네로 황제의 박해 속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지지요. 자신은 비록 그렇게 세상을 떠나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같이 이 길을 똑같이 걸으라고 신신당부하는 모습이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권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한국에서 사역할 때 교회에 큰 어려움이 생겨서 많은 이들이 떠나고 교회가 혼란 그 자체에 있을 때에도 홀로 늦은 나이에 예수님을 만난 분입니다. 그래서 감사함과 예수님 자기 구원해 주신 그 감격 때문에 너무너무 항상 웃으면서 전도하며 사셨던 분이 그 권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는 그분이 예수님 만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성도로 있다가 제가 그 교회에 부임했을 때는 막 집사 직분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이 집사라고 불리는 게 너무 감격해서 주를 위해 섬기겠다고 열심히 다니시던 때였어요. 평생을 일했던 대전의 중앙시장 골목을 돌아다니면서 거래처로 손님으로 만났던 사람들 만나면서 그 가봤거든요. 만났거든요. 너무너무 즐겁게 예수님 전하며 사시던 분이셨어요.
교회 전도팀이 있었는데 거기에 속하여서 가게 문 닫고도 오고 매주 모여 기도하고 전도지 들고 전도하러 다니시던 분. 한 달에 몇 명씩 교회 주보에 등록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등록하는 분들 옆에 보면 전도자가 적혀 있거든요. 그 권사님의 이름, 그분 당시에는 그 집사님의 이름이 있는 것을 종종 보곤 했습니다. 그분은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았다는 것을 아셨어요. 연세가 꽤 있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신의 아들과 딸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고요. 아직 시장에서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이 좋은 예수님 왜 모르냐고 하면서 자기 너무 안타깝다고 하면서 그 안타까움으로 사셨던 분. 자신이 예수님 모를 때 딸의 이름을 절인가 어디 무당인가한테 가서 돈 주고 지었단 말이에요. 계속 이 마음이 쓰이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사실 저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인데 그걸 잘 모르니까 괜찮은지 저에게 계속 와서 물으면서 우리 교회 나오지 않는 그 딸을 저에게 만나게 해서 다시 복음을 들려주기를 원하고 그렇게 옆에서 잘 들으라고 잘 들으라고 목사님 말씀 잘 들으라고 그렇게 애쓰던 분이셨어요. 제가 다른 교회를 떠나고 다른 교회로 떠나고 심지어 뉴질랜드로 떠나왔어도 늘 우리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저와 저희 부모님에게까지 주소를 물어서 저한테 막 옷을 지어 보낸다는 거예요. 옷을 재봉 일을 하셨거든요. 저희 못 보낸다고, 뉴질랜드라고. 저희 뭐 부모님 주소까지 알아서 그렇게 처리되면 옷을 지어 보냈던 분이셔요. 그러니까 어려운 교리 공부도 성실히 듣고 말씀 배우려고 힘쓰던 어르신이에요. 근데 어저께, 엊그제 새벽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 코로나 시국에 교회 문을 열어도 사람들이 안 오거든요. 그런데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러 가셨죠. 그러다 어려운 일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연세가 칠십이 넘으셔도 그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다고 하며 그렇게 사셨던 분이에요. 저는 어제 새벽에 슬픈 소식을 전해 들으며 나와서 기도하는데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왜 권사님을 데려가셨나요? 왜 그렇게 빨리? 왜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데려가셨냐고 저도 모르게 제 슬픈 마음에 원망 섞인 막 기도가 나왔어요. 근데 한국의 다른 집사님들도 이 소식을 전해오면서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고백을 들었어요. 다른 집사님이. 권사님께서 전도팀으로 항상 섬기시던 분이셨어요. 권사님께서 이 세상에 사시면서 많이 힘드셨어요. 천국에서 커다란 상급 받으셨으리라 믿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맞지, 그렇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권사님을 사랑하시기에 먼저 데려가셨고 이제는 수고했다고. 그 시장 바닥에서 멸시받으며 복음 전하시고 했던 것 상급을 준비해서 한아름 안겨주셨겠지.
제가 따져보니까 올해 팔월 십구일 날 보이스톡을 했더라고요. 어, 당신이 팔월이었어요. 여름 땡볕에 저희 부모님에게 옷을 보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드렸는데 기도 부탁 제목이 있냐고 여쭙죠. 그랬더니 이 여름에 그 팔월에도 나가서 복음 전하면서 당시도 코로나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쓰러졌다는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몸속에 전해질이 부족해서 수분과 아, 이 염분을 조절하지 못해서 퍽퍽 쓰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어디도 안 좋고 어디도 안 좋지만 아, 자기 괜찮다고 목사님 너무 감사하면서 그 자기 기도 제목에 집중하지 않고 기쁨으로 기쁨으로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하셨던 걸 기억이 납니다. 어, 아마도 분명히 병원에서 태어나자마자 또 교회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전도지 들고 제가 늘 로비에서 만나서 보면 웃으면서 들고서 그 교회 방문을 나갔던 모습처럼 또 그렇게 다니셨을 거예요. 오늘 여러분, 베드로의 모습이 이 권사님의 모습과 저는 오버랩이 되었어요. 죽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사실을 알면서 복음 전하고 그 복음의 가치를 또 그리스도가 해주신 말씀을 어떻게든지 후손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일깨움의 생각나려고 했던 이 베드로 말입니다. 베드로는요, 황제가 신이 되어 다스리는 세상에 살았잖아요. 다 저를 그 황제를 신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박해와 핍박의 땅에 살았어요. 그러면서 유언처럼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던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라. 힘들어도 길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금방 오실 수 있고, 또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 약속이 더디다고 저들이 조롱하는데 그거 아니야. 꼭 기억해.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때가 올 것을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해라. 십삼 절 우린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산다. 저는 이 말씀을 또 생각하는데 베드로는 예수님 올라간 거 봤던 사람이잖아요. 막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하면서 나는 네가 죽으러 네가 버리고 간 로마로 간다라고 했던 그 말 듣고 다시 로마로 죽으러 자신도 돌려서 갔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베드로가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들 보고 하늘 보라고 했던 사람, 어쩌면 그도 힘들 때 로마 땅에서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보지 않았을까요? 그 땅을 여기서 말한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 다시 오신다고 하신 예수님 바라보고 하늘 또 쳐다보면서 그렇게 마음 달래면서 이, 여기까지 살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베드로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어요. 자신 안에 그 모난 성품, 욱한 성품 다스리며 권면했던 그 말처럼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그 신의 성품을 담으며 그 신이 가르쳐 주셨던 말씀의 가르침을 전파하며 삶으로 살았던 베드로일 거예요.
아까 완전히 말씀드렸던 그 권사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말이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아기 예수님이 오신 날 아니겠습니까? 이 구원의 은혜 다시 한번 감사하면, 또 우리 다시 그 복음으로 그 복음의 의미를 생각해보며 우리도 언제 부를지 모르는데 우리에게 남겨진 날이 살아온 날보다 짧다라는 혹시 생각이 있다면 다시 한번 하늘 바라보고 또 소망을 얻고 감사함을 누리고 그 새하늘과 새 땅 오실 것을 기다리며 특별히 오늘 성탄절을 그런 마음으로 담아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베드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성도들을 향하여 하늘 보라고 했던 것처럼 이 시간 또 기도를 통하여 우리 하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다시 묵상했으면 좋겠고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헤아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이 땅에 사람들이 다 예수님 잊어버리고 엉뚱한 문화만 남아버렸는데 우리는 기억해야 될 분이 누구인지 그것을 같이 마음에 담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평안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